네, 반갑습니다. 한국사 해설의 품격없는 사학도 해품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만든 한능검 전용 교재인 해품사의 한능검 전략집에 대한 공지사항을 올릴 예정인데, 아마 이번 그러니까 53회 대비용 한능검 전략집이 마지막 판매가 진짜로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제 유튜브를 혹시라도 52회 때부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때도 제가 마지막 판매라고 얘기했었는데 결과적으로 53회까지 다시 판매하게 됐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뭐 홈쇼핑도 아니고 왜 다시 파냐 이렇게 의문을 가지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실제로 제가 52회 때도 이때가 마지막 판매라고 그때 영상을 만들기도 했고, 이때 예상문제 영상에서도 52회가 마지막 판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음에도 왜 갑자기 53회 때 다시 이걸 판매하게 됐냐라는 걸 의문을 가지신 분들이 많았어요. 이게 뭐 돈을 원해서 그런 거냐, 아니면 뭐 진짜 상수를 위해서 이렇게 하신 거냐, 이렇게 의심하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이거에 대한 해명 말씀을 드리면, 일단 제가 지금 그 어디 출판사랑 지금 계약을 맺어가지고 지금 교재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현재 기출 문제집 원고 및 교정 작업을 일단 몇 달 동안 꾸준히 진행되고 있어요. 이제 한 80%에서 이제 90% 정도 이제 작업이 진행됐거든요. 이제 거의 엔간한 작업은 다 끝났어요. 다만 원래 제가 이거를 만들 때는 한 4월에서 5월 정도의 판매를 <laughs> 예상했었는데, 이게 생각보다 좀 작업에서 좀 고쳐야 될 부분도 많고, 특히 한능검이 그 사진과 관련된 그런 문제 구성 방식이 많다 보니까 편집 시간이 생각보다 다른 그런 문제집에 비해서 되게 오래 걸렸어요. 게다가 일단 52의 고난이도로 인해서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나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원래는 지금 52회까지 판매하고 끝내려고 했는데, 일단은 그래도 일단 예상보다 출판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다 보니까 원래 이거 제가 이 책을 내게 되면은 판매를 못해요. 그러니까 이 기출 문제집 본격적으로 출판사에 내게 되면은 제 전략집은 그 계약 원칙상 제가 이제 판매 전혀 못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원래는 판매를 안 하려다가 이제 그래도 이 본격적으로 이제 책이 출판되기 시작하면은 그 복수 판매가 이제 금지되는 거라 그걸로 인해서 사업자 등록증이 취소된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전략집을 판매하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회차만 예외적으로 마지막으로 다시 판매를 결정하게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54회를 이제 준비하신 분들은 판매하지 못할 것 같아요. 아니면 진짜 시험, 그러니까 6월 5일날 이 5일 3회 시험이 끝난 뒤에 기껏해야 하루나 이틀? 그러니까 하루 이틀 정도만 더 판매할 수 있지. 사실 근데 솔직히 제가 보기엔 이 6월 5일 때가 진짜 사실상 마지막 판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좀 이거 별개 얘기 드리면 이제 6, 7월쯤에 기출 문제집 43에서 52회, 53회도 넣을까 했는데 53회까지 넣으면 또 출판이 너무 delay 될 것 같아가지고 어차피 53회는 블로그랑 유튜브에 제가 따로 해서 어차피 물 올리니까 한 회차만 <laughs> 예외적으로 따로 프린트를 해주시든지 아니면 이거 온라인 통해 가지고 조금 푸는 거 양해 부탁드리고, 일단 그래가지고 6, 7월쯤에 43회 그리고 52회까지 출간 예정이고, 하반기에는 이제 이 전략집이 아니라 이론 강의 그리고 교재를 본격적으로 제작할 예정이라 이제 전략집을 따로 판매하지 않고 여기 이론 강의 및 교재에다가 이걸 합쳐가지고 제대로 된 이제 정식 책을 만들 예정인데, 일단 이거는 제가 언제까지 만들지는 장담 못하겠어요. 일단 교재 작업도 해야 되고 출판 기간도 협의를 해야 돼가지고 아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조금 더 논의를 한 뒤에 나중에 공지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제 해품사 전략집에 대한 그래도 이제 홍보 영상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말씀을 드리면, 일단 제 전략집 필요한 사람들은 개념을 열심히 공부했어요. 그러니까 뭐 다른 선생님이 강의 열심히 들었음에도 기출을 풀면 점수가 오르지 않는 사람, 왜 난 열심히 개념을 공부했는데 왜 기출 점수가 안 나올까 하는 사람들, 그래가지고 그런 기출의 올바른 접근법, 내가 잘못 공부한 게 있는지 아닌지, 아니면 또 한능검을 공략할 수 위한 꿀팁, 한능검을 이렇게 접근해야 되는구나, 한능검 풀이하기 위해서 이런 방법을 활용할 수 있구나, 그런 다양한 정보를 알고 싶은 사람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출을 볼 시간이 너무 없기 때문에 기출만의 키워드라도 빠르게 훑으면서 조금 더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고 싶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기본적으로 만든 게 제 전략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한마디로 제 교재는 이론집이 아니라 기출 접근에 특화된 일종의 그런 방법을 제시하는 교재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 교재에 대해서 혹시라도 미리 말씀드리면 그런 예상 문제 같은 거 없고요. 기출 문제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 교재는 예상 문제 넣어놓은 것도 아니고 기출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 기출을 접근하는 방법을 제시하는 교재라는 것을 먼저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래요. 그래가지고 예상 Q&A를 좀 정리해드리면, 일단 분량에 대해서 얘기가 제일 많을 텐데, 일단 해당 PPT 기준 약 250페이지 정도 양이 있어요. 그러니까 되게 많아 보이는데 일단 글씨를 이따 보여드리면 알겠지만 생각보다 대부분 다 글씨를 매우 큰 글씨를 쓰고, 일부 페이지 경우에 지금 이 페이지 정도처럼 한 페이지가 한 이 정도 분량밖에 안 되는 그런 유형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실제 교재 그런 분량의 경우에는 그러니까 A4, 그러니까 우리가 평균적으로 책을 출간할 때 A4 종이에다가 한 10포인트 정도로 그 글씨를 쓴다면 한 그 분량에서 50페이지에서 60페이지 정도? 그 정도로 생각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그것도 생각보다 키워드 중심으로 정리한 거라 다른 교재에 비해서는 빠르게 훑을 수 있도록 구성한 게 많아요. 그리고 두 번째, 기출의 경향 모두 반영했나? 이거에 대해서는 네, 맞습니다. 이거는 지금 역대 기출, 그러니까 11회부터 52회까지의 그런 유형, 키워드를 최대한 모두 알짜배기로 반영해서 넣었고, 또 매 회차마다 변화하는 그런 경향을 반영하기 위해 가지고 제가 매 회차마다, 그러니까 52회 끝났으면 52회 경향을 모두 반영해서 만들고, 만약 51회 끝났다 그럼 51회 경향을 반영해서 계속 추가 추가해서 교재를 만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만든 교재는 53회를 위해 최적화된 내용으로 구성됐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송금하면 어떻게 전달받냐? 그럼 가격대에 대한 얘기 드리면 어차피 이번 회차는 심화편밖에 없으니까 6,000원의 가격을 팔 예정이에요. 그래서 입금 후에 제 블로그에 그 교재 관련 공지사항이 있어요. 거기 그러니까 링크는 제가 여기 그 고정 댓글에 따로 추가해 둘 건데 거기다 댓글 남겨주시면 입금 이후에 그럼 제가 메일로 PDF 파일을 드릴 예정이에요. 그렇지만 이 파일은 저작권을 공식적으로 인정받은 자료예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그럴 분이 없겠지만 만약 재판매 아니면 친구한테 양도, 무단 복제 및 활용, 그 양도 등 이런 거 하면은 제가 지금 이거 저작권 이게 신청해 놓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받은 거다 보니까 이거에 대해서 만약 적발됐다면 법적으로 제재할 수 있다는 것은 꼭 알아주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저도 이게 비싸게 파는 게 아닌데 최대한 본인 샀으면 본인만 진짜 활용해 주시길 진짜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뭐 가격대의 경우는 아까 언급했던 대로 이번 회차는 심화편만 판매하고 가격은 6,000원입니다. 그치만 가격 대비 매우 양도 많고 알차게 구성했고, 자 그리고 제 전략집의 파일을 받으면 아시겠지만 1단계, 3단계로 구성했는데 이 차이점이 뭐냐 질문이 진짜 제일 많거든요. 이건 난이도 및 빈출도를 기준 나눈 거예요. 그래가지고 단계가 오를수록 자주 출제되지만 많은 수험생들이 어려워하는 유형이거나 까다롭진 않은데 자주 출제되지 않은 사례가 많아요. 그러니까 단계가 높을수록 좀 수험생들이 오답률이 높은 유형도 많고, 아니면 그렇게 내용 자체가 그렇게까지 어렵지 않은데 그렇게 출제율이 높지 않아가지고 사람들이 잘 모를 만한 유형들이 대체로 2단계 아니면 3단계에 더 많이 포진됐다. 그거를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가령 뭐 지금 50회, 51회 때 제 교재 샀는데 또 사면 좋을까요? 아니면 뭐 개정된 부분만 따로 받을 수 없을까? 이런 질문도 있었는데, 일단 개정된 부분만 잘라서 드리기에는 저도 이게 절차라던가 그런 파일 나눠서 하는 그런 형평성의 문제도 좀 발생하고 그래가지고 일단 이게 온라인 거래다 보니까 너무 절차상으로 복잡한 게 많다 보니까 제가 그건 따로 해드리기 어려웠을 것 같고, 어차피 50회, 51회쯤 샀으면 그냥 그 51회 해설, 막 52회 해설 이거 하면 제가 어차피 유튜브라던가 블로그에서 그런 공략법 같은 건 따로 추가적으로 얘기하다 보니까 어차피 예전 교재랑 지금 교재랑 그렇게 차이가 엄청나게 많지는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기존 교재로 계속 공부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다만 한 47회, 내가 한 48회쯤 샀다. 이때쯤 사신 분들이면은 한번 재구매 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네요. 뭐 그리고 저는 뭐 가령 상급만 따면 되는데 그럼 1, 2단계만 봐도 되냐 이런 질문도 많은데, 솔직히 시험 공부 점수가 좀 상급만 바란다고 해서 저는 이게 걸러서 공부하는 것을 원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가급적 1, 2단계 위주로 보는 건 괜찮은데 3단계를 버리지는 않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3단계 제시된 유형도 충분히 출제될 확률이 높고, 만약 53회 시험이 어렵게 출제되면은 1, 2단계 내용이 이것만으로 출제에서는 그런 기출을 공략이 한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모든 단계 보시는 게 제일 깔끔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만든 한능검 전략집에 대한 그런 샘플을 일단 보여드리면, 일단 여기서는 제 교재 내용을 모두 다 보여드릴 수 없습니다. 일단 양도 너무 많고, 일단 제 영상을 다 보여드리면 이걸 제가 영상을 만들면 어쨌든 유료 자료다 보니까 모든 걸 다 보여주는 것은 사실상 유료 자료로서의 의미가 없기 때문에, 물론 모든 내용을 보시려면 당연히 구매해 주셔야 되는 게 맞고, 여기서는 가장 핵심적인 사례 예시만 일부만 보여드린다는 것을 양해를 부탁드려요. 그래가지고 제 교재 구성은 기본적으로 개론 1단계, 2단계, 3단계 구성을 나눌 건데, 이 개론 파트에서는 한능검의 그런 전반적인 특징이라던가 한능검을 공략할 수 있는 전반적인 팁부터 먼저 제시해드리고, 이제부터 1, 2, 3단계 나눠가지고 그럼 실제 출제되는 유형들에 대한 그런 세부적인 공략, 키워드를 전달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일단 여기 경우에는 그러니까 한능검 문제를 풀기 위한 기본적인 팁을 전달해 드릴 건데, 그와 관련된 예시로 특정 수식어를 보면 풀이에 도움이 될 거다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전반적인 공략법부터 먼저 제시해드리고, 뭐 다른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한능검을 공략하기 위한 십계명을 해가지고 수험생들이 자주 물어보는 Q&A의 내용을 정리해드릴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여기서 한능검은 시대 순으로 출제되는가, 이런 것도 다룰 수 있고, 아니면 그 선지 하나에서 두 가지 개념 이상을 물어볼 수도 있나요? 이런 질문도 있고, 한능검 답에 뭐가 1번, 3번, 5번 이게 개수가 10개씩 이렇게 나눠지나요? 이런 질문도 되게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수험생들이 가장 궁금할 수 있는 사항, 그리고 기본적인 틀부터 여러분들에게 먼저 짚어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개론을 먼저 꼭 보시고 1, 2, 3단계 보셔도 안 늦습니다. 이거를 잡고 들어가냐 안 잡고 들어가냐만 봐도 진짜 풀이법 자체가 확 달라지기 때문에 이걸 먼저 꼭 짚으시고, 두 번째로는 일단 그 제 전략집의 기본적인 특징은 수험생들이 헷갈리기 쉬운 유형부터 짚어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여기 공략 경우에도 이 사람들이, 그러니까 수험생들이 그러니까 수식어구 같은 게 나오면 생각보다 잘 틀리거든요. 이게 실수하기 쉬운 오답률 높은 실수 같은 것도 짚어주고, 아니면 수험생들이 자주 질문하는 거. 그러니까 생각보다 거푸집은 청동기인가요? 철기인가요? 이것도 되게 질문 많이 하거든요. 이런 것부터 먼저 짚어드릴 거고, 그리고 간단한 유형을 생각하더라도 수험생들이 공략하기 어려운 유형 같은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공략하기 어렵다던가 헷갈리기 쉬운 키워드를 어떻게 하면 쉽게 공략할 수 있는지 정리해 드릴 거예요. 제가 이번 전략집 때도 52회 때 이 위만과 관련된 그 사료를 분석하는 사람들이 어려웠던 사람들이 많거든요. 근데 제가 공략했던 이 고조선을 망명했다는 사료가 출제됐다는 거랑 여기 나온 이 진번과 임둔을 위만 시기에 복속했다. 이것만 알았으면 그때 52회 때 어려웠던 문제도 이거만 갖다가 거의 10초 안에 풀 수 있게 공략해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 교재 보면은 아, 이런 식으로 기출이 어떻게 나오더라도 아, 기출에 알맞게 공략할 수 있다. 이런 걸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짚어드릴 거예요.
그리고 아까 유형과 비슷하게 제가 좀 더 쉽게 공략할 수 있는 유형 같은 거를 이런 식으로 또 다양한 팁을 이렇게 순서대로 정리해 드릴 건데, 여기서 이 부분의 경우에는 제가 52회 이후로 개정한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원래 51회까지는 여기 내용이 없었거든요. 근데 52회 경향을 반탁해가지고 제가 새로 추가한 내용들이 이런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매 회차에 맞게 내용들이 새로 새로 추가된다는 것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서도 그런 내용이 있거든요. 제가 이게 단순히 뭐 정치사, 경제사, 뭐 사회사만 다룬 게 아니라 모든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 모든 파트 다 두루두루 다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 부석사 소조 아미타 여래 좌상 이거 있거든요. 이것도 저번에 이 부석사 무량수전 유형이 어려웠었는데 이게 딱 적중해가지고 그 고난도 문제도 쉽게 풀 수 있게 제가 또 교재 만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52의 난이도 정말 높았지만 그만큼 제 교재를 똑바로 읽었으면은 겹치는 키워드가 많았기 때문에 그만큼 정말 기출에 최적화해서 공략한 교재이다 자신할 수 있습니다. 뭐 이외에도 좀 제 기출 전략집은 봐야만 알 수 있는 재미있는 암기법, 그러니까 좀 이거 외에도 수험생들이 되게 암기법 같은 거 없을까 이런 거 되게 고민 많이 하는데, 제가 지금까지 수험생들과 함께 하면서 아니면 제가 직접 고안한 그런 수험생 그리고 해품사가 직접 고안한 그 여러 가지 암기법을 유형마다 그게 좀 다뤄가지고 제가 정리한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유형에서 다 암기법을 다루진 않았어요. 그렇지만 특정 유형에서는 조금 더 쉽게 암기할 수 있는 이런 암기법도 담아뒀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여기서도 좀 어렵다 싶을 유형들을 제가 차례로 정리해놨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 신해박해 유형도 제가 지난 52회에서 적중시켰었는데 제가 여기서는 조금 내용을 조금 수정하긴 했거든요. 그렇지만 그때도 이런 윤지충이랑 신해박해가 1791년이다. 제가 이거는 딱 적중시켰어요. 그때도 좀 교재 내용을 조금만 바꿨지만, 그래가지고 쉬운 유형만 공략하는 게 아니라 진짜 내가 뭐 90점대까지 노리고 싶은 사람들에게도 절대로 부족하지 않은 교재란 걸 자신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옛날 기출, 그러니까 지금 기출, 그리고 어려웠던 거, 쉬웠던 걸 모두 담았기 때문에 상세히 읽어보면은 이 키워드 어려웠었는데, 이런 키워드 잘 몰랐는데, 그러니까 이 교재 하나만 봐도 아, 기출에서 이런 걸 좋아하는 거라 여러분들이 진짜 읽으면 읽을수록 많이 느낄 수 있도록 진짜 꼼꼼하게 단어 하나하나에 되게 그런 고민을 많이 해가지고 넣은 것을 진짜 보시면 알 수 있게 구성해놨습니다. 그리고 뭐 이외에도 제가 좀 이 교재 만들고 자신하는 거는 이게 한능검에서도 그러니까 출제율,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출제율이 높은 거. 그러니까 수신사는 정답률이 높은데 뭐 보빙사는 정답률이 낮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까지 여러분들 짚어준 거예요. 그러니까 한능검에서는 얘를 정답률을 높게 한다. 얘는 정답률 상대도 낮다. 이런 것까지 좀 짚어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 읽어보면은 아, 이것도 좀 출제율 상대적으로 높지만 이런 건 좀 출제율이 낮구나, 이런 경향까지 여러분들에게 되게 조밀하게 넣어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물론 100% 그러니까 이게 출제율 높다고 해서 이게 출제가 안 되고 그런 건 아닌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아, 그래도 좀 자주 나온 게 뭘까요? 궁금할 수 있잖아요. 그런 것까지 정리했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거 같은 경우에도 제가 52회 때 그때 오답률이 높았던 유형에 대한 공략을 다룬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읽으면 읽을수록 최근 기출에서 좀 어렵겠다 싶은 것들 이거 보면 다 해결됩니다. 제가 그만큼 매 회차마다 그 기출 경향 반영해서 만드는 거니까 어떤 유형이 들어와도 엔간한 건 진짜 이거 하나로 다 해결할 수 있다 싶을 정도로 자신 있게 넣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같은 경우 비슷해요. 그냥 제가 저번에도 그 지역사 문제 중에서 이 의열단과 관련된 경향이 바뀌었거든요. 그러니까 원래는 여기서 가령 뭐 김기 선생님이라던가 아니면 여기 또 나석주 선생님, 여기 김익상 선생님, 그리고 김상 선생님. 그러니까 원래 이 인물들이 어디서 활동했는지 몰라도 문제를 푸는데 크게 무리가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여기 나온 이 박지혁 선생님의 그 부산경찰서 의거까지 알아야 문제를 풀 수 있게 그게 경향이 바뀐 게 있어요. 그 경향이 바뀐 게 있으면 또 다시 개정해요. 그래가지고 아, 그럼 이제 의열단의 활동 장소도 알아야 돼. 그럼 어떻게 공략해야 되냐? 그것까지 제가 다시 개정해서 만든 게 이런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 말로 그냥 듣는 것보다 진짜 한번 사보시면 얼마나 많은 고민을 넣어서 만든 교재인지 충분히 느낄 수 있을 거라 자신합니다. 그래서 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어쨌든 간에 이번 53회를 끝으로 이 교재는 더 이상 이제 온라인 판매하지 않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런 교재를 만들 것 같거든요. 근데 사실 그거를 제가 언제까지 출판할 수 있을지 장담을 못 드릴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혹시 고민하지 마시고 만약에 진짜 필요하다 싶으면 지금 꼭 구매해 주시길 저는 부탁드리면서 영상으로 이 홍보를 마치겠습니다. 그럼 영상을 마치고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